할머니 일어날 시간이에요. 아이가 무언가 먹고 싶은가 봐요. 그녀는 따뜻한 팬케이크를 원하고 있어요. 문제없지. 할머니, 일어나세요. 저희 팬케이크를 만들어야 해요. 제가 할 수 있어요. 할머니와 요리사는 아무도 깨닫지 못한 것을 빨리 깨우쳤네요. 보세요. 벌써 요리를 시작했어요. 맛있어 보여요. 하지만 내가 더 잘 만들 수 있어요. 나에게 뭐가 있는지 봐요. 반죽에 식용 색소를 넣어볼 거예요. 팬케이크는 다양한 색상으로 만들어야 하니까요. 아하, 앤디는 특별한 것을 만들어줄 건가 봐요. 그가 준비한 밝은 색의 반죽을 보세요. 그는 무지개를 만들 거예요. 매우 맛있고 예쁠 거예요. 너무 조잡하구나, 앤디. 그리고 팬케이크는 원래 메이플 시럽과 버터 조각과 먹는 게 좋아. 이것은 간단하지만 수년에 걸쳐 입증된 할머니의 레시피야. 메이플 시럽을 곁들인 팬케이크? 이미 일반적으로 흔해. 여기 전문가의 팬케이크를 보세요. 이걸 위해선 계란이 필요해요. 이 레시피는 수란이라고 하는데 냄비에 물을 끓이고 계란을 직접 붓는 거예요. 그동안 햄 조각과 녹색 잎을 가져다가 팬케이크 사이에 장식할 거예요. 수란이 다 되었네요. 예쁘고 맛있고 매우 유용해요. 아이가 챌린지 참가자들에게 감사할 시간이에요. 누구의 팬케이크가 아이를 가장 기쁘게 할까요? 첫 번째는 앤디의 무지개 팬케이크예요. 특히 마시멜로우랑 먹으면 더 맛있어요. 이제 할머니의 팬케이크예요. 만족스러운 것 같네요. 그리고 매우 맛있나 보네요. 셰프의 팬케이크는 특별해 보이지만 날달걀 노른자는 별로인 것 같아요. 아이는 고급 요리가 마음에 들지 않나 봐요. 이번엔 앤디가 승리했어요. 응, 내가 이겼어. 내가 고쳐줄게. 에잇, 할머니 만지지 마세요. 모두 주목하세요. 아이가 스테이크가 먹고 싶대요. 문제없지. 할머니가 해줄게. 정말요?
Okay.
그리고 나도. 이렇게 골라서 굽는 거야. 어려울 건 없어. 어떻게 기름 없이 굽지? 그릴팬에 기름을 두를 거야. 응? 지금 기름을 두를게. 앤디, 그렇게 많이는 필요 없어요. 당연히 그냥 팬에 기름을 조금 두르는 거예요. 이제 고기 한 조각을 팬에 넣고 볶을 거야. 우와, 굉장하구나. 훌륭하죠? 맞아, 이런 건 나만 가능해. 당연하죠, 앤디. 가장 중요한 건 놓치지 않는 거예요. 놓치지 않았어요. 헤이, 젊은이, 보고 배워요. 스테이크가 다 된 것 같은데 가장 이상적인 굽기는 미디움이에요. 이제 소금을 칠게요. 멋진 세레머니야. 생각하세요, 할머니. 저도 지금 셰프처럼 할 거예요. 오? 오, 안 돼. 바닥에 떨어뜨렸어. 네, 머리카락과 흙이 묻었네요. 모두 날 것이고 덜 익은 거예요. 그녀가 눈치채지 못하겠지? 아니요, 이 음식은 제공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뭘 해야 할지 알겠어. 케첩을 붓자. 그럼 좀 더 괜찮아질 거야. 이렇게.
Awesome!
냄새가 좋은걸? 고마워, 미야. 내 스테이크는 엄청 맛있다고. 장식으로 로즈마리를 추가할 거야. 할머니가 장식하신 거예요? 제가 뭔가 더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우와, 미아는 미슐랭의 유명한 황금 스테이크의 비밀을 알고 있어요. 비싼 레스토랑에서 나오는 진짜 황금 스테이크 같이 될 거예요. 됐어. 이제 줄 수 있어요. 맛있게 먹으렴. 드디어 요리를 맛볼 수 있겠어요. 케첩을 곁들인 고기는 아이의 선택을 받지 못했군요. 휴, 이것 좀 보세요. 머리카락과 먼지가 가득해요. 여기 최고의 황금 스테이크가 있어요. 아이가 좋아할지 궁금하네요. 맛있어 보이지만 인상적이진 않은 것 같네요. 할머니의 스테이크는 놀라운 냄새가 나요. 그리고 아이가 매우 좋아하네요. 단순하고 군더더기 없지만 아주 맛있는 할머니의 스테이크가 1위군요. 이 할미가 이겼다! 만세! 이제 디저트를 먹을 시간이에요. 아이가 아이스크림을 원하고 있어요. 난 이런 레시피를 잘 알고 있어요. 튀긴 아이스크림이에요. 어렵지 않아. 자, 레시피에는 무엇이 있을까? 아하, 작은 조각으로 잘라야 해. 너무 예뻐요. 이제 나는 빠르게 조각 낼 거예요. 퓨퓨. 너무 쉬운데? 나는 아이스크림을 자르는 게 너무 좋아. 칼 좀 조심해. 그리고 부엌 주변엔 음식을 뿌리지 말렴. 흥분했나봐요. 죄송해요, 할머니. 아마추어가 일을 맡을 때 일어나는 일이죠. 이제 모든 준비를 마쳤어요. 예쁘게 서빙하는 것만 남았어요. 완벽해졌어요. 레몬 제스트로 아이스크림을 장식할 거예요. 레몬의 상큼한 맛이 아이스크림의 달콤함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민트잎과 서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드라이아이스 연기랍니다. 이것 좀 봐. 말도 안 돼. 정말 대단하구나. 이렇게 할미도 준비가 끝났단다. 자, 이렇게 자르고 비틀어서 뭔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초코 시럽으로 장식해줄 거야. 재밌어 보여요. 저도 거의 다 끝났어요. 간단해요. 이제 그릇에 담고 휘핑크림으로 장식할 거예요. 너무 맛있겠다. 아이를 위해 더 추가해야지. 무지개 스키틀즈로 뿌려줄 거예요. 아름다움을 위한 설탕 튜브, 오레오, 그리고 할머니 허락해 주시겠어요? 모르겠는데. 고마워요. 초코 시럽으로 마무리할 거예요.
아이가 어떤 아이스크림을 좋아할지 볼까요? 알록달록한 아이스크림이 너무 아름다워 보여요. 하지만 요리사의 멋진 서빙이 아이를 더 감동시켰네요. 레몬 껍질이 너무 시군요. 더 이상 시도하고 싶지 않아요. 초콜릿 시럽의 아이스크림 조각. 보기엔 맛있어 보이지만 평범하지 않네요. 드디어 오빠의 아이스크림을 먹어보겠어요. 휘핑크림과 슈가튜브, 스키틀즈 아이스크림은 굉장한 조합입니다. 우승자가 선택되었네요. 그럴 줄 알았어. 알았다고. 할머니의 팬케이크는 맛있단다. 모두 집중하세요. 우리는 요리 결투를 계속할 거예요. 아이는 다음으로 크루아상이 먹고 싶은가 봐요. 프랑스인들은 아침으로 커피와 크루아상을 먹는 것을 아주 좋아한답니다. 자, 오븐에 넣고 반죽이 갈색이 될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저도 할 수 있어요. 하나, 둘, 굽고 저 잘했죠? 훌륭하단다, 손자야. 전 냉동 반죽은 취급하지 않아요. 직접 요리하는 게 어렵지 않거든요. 셰프 미아는 파리 최고의 레스토랑에서 일했으며 가장 오래된 크루아상 레시피를 알고 있어요. 이 조리법은 프랑스 왕 루이를 위해 만들어진 것이래요. 그러니까 아이는 왕실 디저트를 기다리고 있는 셈군요. 앤디와 할머니는 놀라며 요리사의 행동을 지켜보고 있어요. 그녀는 능숙하게 반죽하고 겹겹이 깔고 크루아상 베이글을 비틀고 있어요. 에휴, 난 잘 만든 것 같지가 않아. 하지만 난 크루아상에 누텔라를 추가해줄 거야. 오, 내가 좋아하는 오레오 맛이야. 너 무슨 매너니? 오, 크루아상을 먹을 시간이야. 이렇게 잘 구워지다니. 앤디, 이것 좀 봐. 그러지 마세요. 오빠는 누텔라에 취해 크루아상을 태워버렸네요. 네, 초콜릿 헤이즐넛 버터는 정말 맛있어요. 하지만 이제 검은 크루아상을 테이블에 제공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걱정 마, 손자야. 넌 훌륭해. 크루아상이 구워졌으니 서빙을 직접 할게요. 깔끔하게 자르고 크림을 부을게요. 딸기도 추가하고 그 위에 가루 설탕으로 접시를 장식할 거예요. 다 됐으면 먹어볼까요? 오빠가 구운 크루아상은 형편이 없어 보이네요. 네, 먹지 않는 게 좋겠어요. 오, 무슨 냄새죠? 할머니의 크루아상은 맛있고 달고 예뻐 보여요. 아이가 마음에 들었나 봐요. 우와, 좋아요. 궁중 레시피에 따라 딸기와 달콤한 크림, 도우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의심할 여지 없이 셰프의 크루아상이 선택받았네요. 감사합니다. 난 미스터 구스야. 안녕, 친구들. 웬스데이, 구스를 봐. 뭐, 저게 뭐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려? 날 그려줘. 타이머를 설정할게. 만세, 시작할 수 있어. 먼저 검은색을 선택해서 윤곽선을 그려보자.
이제 코, 그리고 발, 몸통, 날개를 칠할게. 짜잔, 아주 멋져 보여. 이제 뒤집어. 너무 귀엽지 않아? 그냥 구스는 너무 지루해. 난 구스 몬스터를 그릴 거야. 더 멋져 보이지? 오, 마음에 드는걸? 귀여워라. 오, 준비가 다 됐구나. 저도 끝났어요.
Awesome!
굉장한 그림이야. 제 것을 보세요. 오, 이빨은 너무 공포스러워. 이니드 승리했어. 우와, 이리 와.
I love you.
훌륭해, 여기. 이니드, 뭐 괜찮아. 내가 좋아하는 털복숭이야. 우와, 여기 케이크 있어. 오, 너희를 위한 거야. 가장 잘 그리는 사람이 상품을 얻게 될 거야. 우와, 너무 멋져. 시작할 시간이란다. 최고야. 윤곽을 위해 검정색을 사용할 거야. 아하, 괜찮은걸? 이제 딸기와 라즈베리 토핑이 필요해. 아니, 초콜릿이 더 괜찮을 것 같아. 시간이 다 됐어. 뭐 벌써요? 뭐 어떡하지? 팬케이크를 한 접시에 담아볼까? 이렇게 해보자.
Okay.
좋아, 동의했어. 자, 우린 케이크를 얻었어. 브라보, 너흰 아주 훌륭해. 만세! 축하해, 웬스데이. 자, 여기 있단다. 감사해요. 자, 굉장한걸? 매우 훌륭해 보여. 이리와 박쥐야. 나에게 하트와 유니콘이 있어. 난 이렇게 귀여운 게 있어. 냠냠. 정말 맛있구나. 맞아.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어. 가위바위보. 이건 뭐야? 오, 날아다니는 피카츄가 새로운 상품이야. 가장 잘 그리는 사람이 받을 거야. 생각도 하지 마. 한번 보지.
Come on!
내가 무조건 이길 거야. 일단 뭔가 덜 그린 것 같아.
What?
뭐? 징, 이니드가 더 잘 그렸다고? 그럴 수가. 그럴 순 없어. 그렇다면 누구도 날 이길 수 없다고. 친구들, 시간이 끝났어. 오, 안 돼. 제 피카츄를 좀 보세요. 어때요? 최고야, 이니드. 웬스데이?
정말 보시고 싶으세요? 뭐, 여기요. 오, 너무 악몽이야. 승리는 이니드야. 만세, 내가 꿈꿔왔던 거야. 당연히 너의 것이란다. 감사해요. 자, 한번 날아볼까? 오, 여기로 오지 마. 오, 받아라. 너의 탓이야. 친구들, 나에게 무엇이 있는지 볼까? 너무 귀여워. 자, 시작해봐. 자, 항상 그랬던 것처럼 시작해볼게. 나 이미 거의 끝나가. 자, 카멜레온이 가장 아름답게 그려질 거야. 이니드를 볼까? 내 카멜레온이 가장 아름다울 거야. 아니, 그럴 순 없어, 싱. 장난을 쳐보자. 이닛, 안녕. 안녕. 자, 너 다 그려가? 너 저걸 꺼버렸어? 아주 좋아. 이닛, 저기 좀 봐. 시간이 다 되었어. 전 뒤집는 일만 남았어요. 한번 볼래요? 오, 이닛, 너는? 어? 뭐지? 잠시만요. 왜 팬케이크 안 구워졌지? 이건 정말 좋지 않아. 웬스데이가 이겼어. 드디어. 카멜레온을 받으렴. 최고야. 내 외모와 완벽하게 어울려. 역시 검정색이 최고라니까. 너무 귀여운 것 같지? 만세의 새로운 라운드야. 원피스를 그려볼까? 자, 시작해볼까? 기적 같은 원피스지? 정말 예뻐. 끔찍한 드레스인걸. 그리고 싶지 않아. 읽는 것이 낫겠어. 그럼 웬스데이가 좋아. 내가 더 나아졌어. 뭐, 싱? 아니, 묻지도 마. 왜? 핑크색 반죽은 시크한 의상에 꼭 필요한 거야. 난 저런 거 원하지 않는다고. 오! 자, 핑크색으로 그려볼까? 역시 최고의 색깔이야. 자, 이닛, 보여줘. 당연하죠. 어떠세요? 별로인 것 같구나. 어째서요? 글쎄, 이건 뭐니?
아하, 싱. 굉장한걸? 웬즈데이가 이겼어. 역시. 뭐? 아니, 필요 없어요. 너의 것이야. 받아. 분홍색, 분홍색이라니 너무 싫어. 끔찍해. 이렇게 향기로운 피자라니. 너의 새로운 상품이야. 향기로운 냄새야. 자, 시작해볼까, 친구들? 네, 쉽죠? 전 피자를 좋아하니까요. 조각을 그려볼까? 토마토와 올리브, 그리고 반죽. 유후, 준비되었어. 자, 이제 뒤집는 일만 남았어. 최고야, 웬스데이 넌. 더 멋진 걸 만들고 싶어. 일단 반죽을 그리고 그 다음 윤곽을 그릴 거야. 자, 끝이야. 그 다음은 이렇게 다시 노란색으로 그려주는 거야. 이게 끝이야? 물론 아니지. 모든 재료를 따로 그릴 거야. 이건 토마토, 이건 올리브. 자, 이제 보여줘. 시간이 다 됐어. 여기요? 오, 훌륭한걸? 웬즈데이는? 비어있는 피자? 이상한데? 이니드, 너의 승리야. 잠시만요. 이해를 못하셨구나. 이렇게. 제 건 실제로 만드는 거예요. 오호! 오, 선택을 바꿔보도록 할게. 만세! 웬즈데이 축하해. 나도 먹고 싶어. 난 피자를 너무 좋아해. 내가 먹을 차례야. 환상적인 맛인걸? 나도 먹어보고 싶다. 오, 나에게도 한 조각이 있지? 이것도 참 맛있어.